안녕하세요, 보배드림입니다. 소개해드릴 차량은 페라리 F 팔 스파이더입니다. 차량 보시겠습니다. 이천이십일 년 구월 십으로 이천구백 킬로미터대를 주행한 차량입니다. 고급스러운 레드 컬러가 적용된 정식 출고 차량입니다. 듀얼 머플러입니다. 이십 인치 휠 타이어입니다. 엔진룸 보시겠습니다. 실내입니다. 주행 모드 변환 시스템과 엔진 스타트 버튼, paddle shift입니다. 계기판입니다. 계기판상 주행거리는 이천구백삼십팔 킬로미터입니다. 후방 카메라가 적용되어 있습니다. 센터 fascia 보시겠습니다. 전면 트렁크 보시겠습니다. 지금까지 보배드림에서 open airing이 가능한 페라리 F 팔 스파이더 차량을 소개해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